저기 옷, 옷 갈아입는 거야?
네. 맞춰서 옷 입어요.
어?
옷 맞춰서 입어요. 옷 갈아입어요.
어. 옷 뭐 입는데?
이렇게 이거 비슷한 거.
아,
너무 셌네. 저 작년인가 언제 그 행사했을 때 입었던 거예요.
아.
다 했어?
안녕하세요. 지엑스강사 김윤정입니다. 지금 점핑 촬영 시간인데 제가 몰래 비밀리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비밀이에요. 제가 실시간을 켰습니다. 빨리 나오지? 이것 좀 세팅, 이것 좀 세팅 다시 하지.
여기를 코를 눌러요.
아, 뭐해, 빨리. 오메, 오, 언니 이쁘네. 빨리 와. 마스크 쓰고 하려고? 이것 좀.
점핑. 점핑.
우리는 점핑 원정대예요.
뭘?
점핑 원정대예요.
점핑 원정대.
점핑 원정대?
네. 환불원정대가 아니라 묶어 그냥. 묶어.
아니에요, 선생님.
괜찮은데?
네. 이게 훨씬 편해요.
어, 나 올라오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한쪽 올라가요, 우리는. 괜찮은데? 응, 괜찮아. 됐어. 묶은 거 티 나지?
스톰도 있어?
네?
스톰도 있어?
뭐야?
스, 스톰도 있냐고.
없어요.
없어요.
스톰은 없어?
오늘은 맡기는 건 없어요. 그래도 좋아요. 좋아, 좋아. 내가 와서.
한번 올라가 봐.
어, 우리 나중에 이거 세트 세트네. 어, 이거 바꿔.
오.
세트 세트.
세트 세트? 바꿀까요? 이거?
세트 세트.
바꿔드려요?
세 보이네.
한 번은 연습.
연습인데 일단 찍고서는 잘 나오면 선생님 일단 찍어주세요.
연습인데 실전처럼.
연습이지만.
연습인데 찍어달라고?
네.
알았어.
연습이지만 실전처럼.
어, 실전처럼. 잘 되면 그냥 이걸로 간다. 네. 그리고 꼭.
알았어. 음악 틀어요.
네. 갈게요.
음.
준비되셨어요? 갑니다.
One, two. 뭐야 이거?
깜짝 놀랐어.
천재다. 같은 발 같은 발.
아니, 이렇게 뻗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어.
One, two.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뻗는 건 그 다음에 나와요.
괜찮아요.
처음에 나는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뻗었어. 너무 깜짝 놀랐어. 내가 따라했어.
바지가 내려가는 것 같아.
그래. 안 바꿔요.
한번, 한번, 한번 접었어요.
해, 쪼여.
한번 접었어요.
아니, 여기를 이렇게 조이는 이걸로 이렇게 조이는
바지가 내려가.
와, 살 빠져갖고 진짜.
한번 접었어요.
고무줄로 묶어.
네, 묶었어요.
아니, 이거 끈이 있어요, 끈. 갈까요? 네.
어떻게 이렇게 가지?
해봐, 다시.
예? 이거 이렇게 예, 안 돼.
One, two, 왼발 짚는 거야, 먼저. 원이 짚는 거 먼저.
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김기수 생각나네, 김기수. 갈게요.
네.
네. 찍으면 안 되는데?
안 틀렸어? 안 틀렸어? 안 틀렸어?
많이 틀렸지만 다시 한 번 더 따라.
괜찮아.
더 들어가면 안 돼.
이게 안 맞으면 안 맞았을 거야.
응.
근데 아니야, 맞았어.
그래요?
됐어. 괜찮아요. 어. 내가 내가 완전 괜찮아.
음질, 음질, 음질했는데 자꾸만.
움찔한 거 잘 안 보여. 본인만 알아. 나도 나만 알아.
네, 마지막에.
괜찮아. 봤어, 나도.
쌤 발 틀리는 거 봤어.
따라해야 되네요.
<laughs> 한 번도 안 찍어도 돼?
안 해도 돼요.
한 번도 안- 괜찮아?
네, 그냥 가요.
응, 그냥 가도 돼.
네.
쌤 나시 하나 있어?
응?
안 틀렸어요?
나시.
진짜요?
어떤 나시?
나시. 발 맞았어요?
아니, 명수쌤 좀 입을 거.
아유. 내가 명수쌤 나시를 입었거든.
동시에 몇 번 하는 건 맞는데 나시야 이거 나시?
내가 아침에 어 골프 가면서 그냥 브라하고 갔거든.
아니, 티 안 나게.
음.
근데 그대로 온 거야.
티 안 나게 틀렸어.
언제? 아, 지금?
나만 알아.
아침에. 어, 그러니까 이거 입으니까 여기 이렇게 하니까 브라가 엉.
아, 나시. 저기 하나 뭐 있을 거야.
그리고 이, 이게 그냥 이러고 그냥 이러고 있었나 이게 이거 맞죠?
아유, 괜찮아. 자, 인터뷰. 완전 인터뷰.
집에서 계속 이것만 연습해서 그래.
저 원래 입으려고 했는데.
너는
아니야, 우리 이걸로만 잘 맞춰.
네, 이거 차차차.
어, 이거 되게 이거랑 또 이거 하고 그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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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잘 하다 보면 안 맞아.
맨날 우리 나보고 차차차 못하면 처음에 맞아. 근데 이게 여기서 뛰면은 나중에 지쳐가지고 안 맞는 거야.
자, don't touch me.
Don't touch me.
저기 뭐지? 원장님 저 마이크 갖고 올까요?
어, 갖고 와.
어, 눈에 땀이 들어갔어.
우리 점핑 원정대 이거야? 아, 우리 앞에 거도 한번 찍었어야 되는데.
아.
뭐를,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는,
뭐를 찍어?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는
아무튼 갖고 와서 뛰는 건데?
우리 우리 아니 그거 생각보다 그렇게 뛰는 거 없어.
점핑 원정대.
셔플밖에 없어.
그럼 이거 연습하고 한 번 연습하고 가야지, 쌤. 안 해, 연습 안 했잖아.
그거밖에 없어.
디스코 몬스터요.
네.
난 안 했어.
뭐를?
디스코 몬스터 다음 주.
디스코만 한번 하는 김에 연습해봐.
아니 하고 이제 이거
이거 하고 아, 이거
아,
인터뷰까지 하고.
인터뷰까지 마무리 짓고.
인터뷰까지 하고?
예, 예. 마무리 짓고 그다음에 연습하고 정선이 내일 와서 연습하고.
마무, 마무리 짓고?
쌤 몇 시에 와?
나 여, 끝나고 오면 열두 시 조금 넘을 거야.
아, 인터뷰.
밥 먹고 와.
아니야, 열두 시 아니 잘 거야.
자든지 밥을 먹어.
어, 어. 몇 시 올 거야?
나 몰라.
한 시?
그 스크린 가기로 해서 끝나고.
그럼 몇 시 정도 될 것 같아? 예상?
세 명이서 치면은 한 시?
아, 인터뷰까지 하고 저거 디스코 몬스터 찍는다고?
연습 빨리 가자. 연습해야 돼요. 아, 찍, 안, 찍는 거 다음 주에 찍을게요, 원장님.
연습한다고? 음.
하나만.
아, 연습만 하고?
예, 한번 다 같이 안 해봐가지고.
예, 모인 김에 연습해봐.
어, 아, 저쪽 보고 하는 겨?
네, 모인 김에 한번 연습.
맨날 이쪽 보고 가지고 이쪽이 익숙해져가지고.
인터뷰하고.
인터뷰해야지.
그러니까 인터뷰도 연습했잖아.
응.
환불 우리 우리 크로스 할까?
그럼 인터뷰하고, 인터뷰, 인터뷰하고 그럼 디스코 몬스터 찍어?
안 찍는다니까.
아니요.
아, 연습만 한다고?
연습만 하고 다음 주에. 원장님, 귀를 파세요.
아니야, 원장님 지금 우리 유도하시는 거죠?
원장님 지금 뭐 듣고 있어요?
지금, 지금 우리 그거 우리 당하고 있는.
아니야, 원장님 지금 다른 거 듣고 있어, 귀에다. 그죠?
우리 지금
우리 얘기 듣지도 않아.
아, 음악.
거봐. 그러니까 말을 해도 못 듣잖아.
우리 지금 그 우리 바꿔서 원장님 저희 여기서 해요?
원장님 귀를 빼요.
인터뷰 오늘?
어,
어, 여기서 하자 오늘은.
점핑 원정대 이거야 여기.
오늘은.
어, 너무 건방진데 이렇게 점핑 원정대. 이렇게.
우리 검정색.
어, 좋아, 좋아.
어우, 빨갱이들이야.
오, 진짜.
오늘은 빨갱이에요.
명수 우리 우리 이 양쪽에서 점핑
블랙 블랙.
아 잠깐만.
원정대 그리고 이렇게 하고 평화예요.
점 우리는 점핑 원정대 원정대 이렇게
원정대요.
이렇게 할까?
이거 보고
뭐야?
어떡해.
이거 뭐야?
이거 보고 실시간.
실시간.
뭐야? 아, 잡고 있어.
어머, 설마!
아!
설마!
대박.
뭐야, 잘 안 보여. 어, 이거 실시간이야!
아니 하필이면 저 틀릴 때.
언제부터 찍으신 거예요?
찍은 거예요?
지금 끝난 거죠? 끝난 거죠, 원장님? 끝난 거죠? 지금도 나와요?
지금 실시간 끝난 거예요?
나왔어. 아까 전에 지금.
방송 중이야 지금. 방송 아, 이거
방송 중이야.
아, 진짜요?
마이크, 마이크 가려, 마이크 가려.
그래.
마이크 가려.
헐.
우리 목소리 알면 안 돼.
헐.
목소리 변조.
대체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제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요.
원장님! 이게
아, 이거 몰래 카메라.
이게 무슨 일입니까?
나 가려줘. 저희 방송에 나오면 안 돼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아, 아. 어,
선생님.
영국의 맛이 있지. 그런 얘기하면서
내일 몇 시 올 거야?
자, 실시간입니다.
어, 헐.
자, 이름 한 명씩 밝혀주시오.
대박.
이름 한 명씩 밝혀주시오.
이름을 밝히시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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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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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빨리.
우리는 점핑.
다 보고 있음.
원.
와!
나오잖아, 채팅.
어!
다 보고 있음.
저희는 점핑 원정대요.
점핑 원정대.
해결합니다. 자, 우리 보경쌤, 우리 정훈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순 회원님, 영숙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지혜 회원님.
안녕하세요.
자, 기습 실시간입니다. 기습
와,
아, 와,
실시간.
대박.
기습 실시간
대박.
당했어.
시작합니다.
와, 당했어.
몰카야, 몰카.
이거 원장님한테 저희 당했어요.
자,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끝.
오늘의 점핑 음악은
자, 지금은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환불 원정대 Don't Touch Me!
환불 원정대. Don't touch me. 어?
제목이 뭐라고요?
Touch!
Don't touch me.
Don't Touch Me!
아, 자, 점핑이 힘듭니까?
손대지 마. 아니야.
완전 힘들어요.
자, 동작이 어렵습니까?
아니야.
아니요.
어떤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죠?
어, 쉬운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laughs> 약간 방송 댄스 포인트 안무 살짝 들어갔어요. 이만큼 어렵진 않습니다.
동네 명구 다 보고 있음.
조금. 명구.
명구 다 보고 있음. 좀 이따 요가하러 오시오. 여기 뭐야?
자, 오늘 요가해요.
실시간.
<laughs> 오늘
점핑, 점핑하면서 힘든 점이 뭐가 있습니까?
음, 최고는 마스크 쓰고 하는 거야. 마스크 벗고 하고 싶어요.
심폐지구력. 숨쉬기가 힘들어요.
숨쉬기가 힘들어.
이원장 방송.
자, 인터뷰합시다.
No, no, no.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지엑스 강사입니다. 오늘의 점핑 음악은 환불원정대 Don't Touch Me.
Don't touch me.
자, 다 같이 와우.
서비스로다가 실시간이니까 서비스로다가 한 곡 더 띄워주시오.
에?
아까 뭐야, 디스코 몬스터?
헐. 에?
디스코 몬스터.
다음 주를 기대해 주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셔플, 셔플, 셔플.
홈트, 홈트 라이브 합니다.
맛배기로.
한 곡 더 띄워주세요.
어. 자, 나, 나.
연습해야 되는데 연습 안 했네 다들.
자, 빨리 이거 해봐요.
디스코 몬스터 연습하는
따, 다, 다.
모르는데?
왜 거울 보고 해? 여기 보고 해!
자, 빨리 이거 해봐요. 따, 다, 다.
여기 보고 해, 여기 보고 해.
오늘 처음 배운 거예요.
오늘, 오늘 처음 뵌 거 여기 보고 하시오.
그러면 무릎이 앞으로 하고 조금만 뒤로 갈까요, 우리?
네.
뒤로 가서 선생님 보고 할까요? 선생님 앞으로 보내고 우리 뒤로. 선생님 보고 할게요.
네.
실시간을 또.
보고 하세요.
아니야, 우리 자리를 바꿔야 돼.
이거 켜놨지?
네, 편하세요.
자, 한번 따라해보시오. 에브리바디! 자, 지금 이 작품은 다음 주에 촬영할 작품입니다. 연습한다고 합니다. 연습, 연습. 우후! 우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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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이 안무는 다음 주, 다음 주에 촬영할 거라고 합니다. 지금 해도 되겠구만! 다 외웠구만! 다 외웠구만! 좋다, 좋다! 에브리바디! 마주보고도 안 틀리나 봅시다. 자, 이걸로 편집하겠습니다.